자, 문제 10쪽에 4번 문제 보시죠. 자, 다음은 유지 구성지방산의 불포화도가 높아 자동산화가 가장 빠른 것은 어떤 것인가? 아무래도 어유겠죠. 그죠? 그 생선기름에 보면은 이중결합 5개인 EPA, 그 다음에 6개인 DHA, 뭐 이런 것들을 많이 갖고 있어요. 그래서 4번에 4번. 자, 5번. 면실유로 샐러드유를 만들 때 포화지방산을 제거하는 방법을 뭐라고? 4번 동유처리. 동유처리. 그 다음에 6번. 다음 중 건성유. 거기 건성유에다가 좀. 자, 건성유는 뭐 갖고 유지를 분류할 때 하는 방법이죠? 불포화도. 자, 거기 이론에 그 요드가 한번 보세요. 요드가. 이론책의 요드가를 보시면 거기 보면 요드가는 유지의 불포화도를 측정하는 거, 즉 불포화도를 측정하는 게 요드가지요. 그래서 그 요드가에 따라서 유지를 분류해 보면 크게 세 가지로 분류가 돼요. 건성유, 그 다음에 반건성유, 그 다음에 불건성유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그래서 건성유라고 하는 거는 요드가가 130 이상인 것을 우리가, 즉 이중결합이 많이 들어있는 것을 우리가 건성유 이렇게 얘기하고, 그 다음에 반건성유는 요드가가 100에서 130 사이에 있는 거, 그리고 불건성유는 요드가가 100 이하인 거를 우리가 불건성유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잖아요. 그죠? 근데 건성유의 대표적인 것이 뭐예요? 뭐 아마인유, 그 다음에 또 뭐 들기름, 뭐 이런 게 이제 대표적인 게 건성유에 속하고, 반건성유는 뭐야? 그냥 일반적인 우리 식용유에다가 참기름, 뭐 이런 것들이 이제 반건성유에 속할 것이고, 그 다음에 불건성유는 대표적인 것이 뭐 피마자유, 뭐 이런 게 이제 불건성유에 아마 속해 있을 거예요. 그죠? 자, 다시 한번 보죠, 이제. 자, 6번. 다음 중 건성유에 속하는 것은 어느 것인가? 봤더니 뭐예요? 3번 아마인유죠. 그죠? 아마인유. 그 다음에 7번. 다음 중에서 식물류에는 거의 없고 동물류에 많이 들어있는 필수지방산은 5번 아라키돈산이죠. 그죠? 아라키돈산. 자, 다시 한번 정리해볼까요? 자, 불포화지방산의 종류 세 가지. 그죠? 이중결합 2개 갖고 있는 리놀레산, 3개 갖고 있는 리놀렌산, 4개 갖고 있는 아라키돈산, 이렇게 있다 하는 거 좀 알아두시고. 자, 8번. 다음 중 식물성 유지가 동물성 유지보다 산패가 잘 일어나지 않는 이유가 뭐냐? 왜냐면 식물성 유지가 동물성 유지보다 뭐가 많아요? 이중결합을 많이 갖고 불포화지방산이 많잖아. 그런데 잘 안 일어나는 이유가 뭐야? 식물성 유지에는 뭐가 포함이 되어 있기 때문에, 함유가 되어 있기 때문에 천연 항산화제가 함유가 되어 있기 때문에. 그 대표적인 것이 뭐예요? 뭐 비타민 E, 토코페롤, 그 다음에 참기름에 들어있는 세사몰, 그 다음에 면실유에 들어있는 고시폴, 뭐 이런 것들이 대표적인 예들이 되겠지요. 그죠? 자, 8번에 3번 자연 항산화제가 들어있기 때문에 그렇다. 하고. 자, 9번 유지의 경화에 따른 변화가 아닌 것. 자, 경화. 경화가 어떻게 하는 게 경화예요? 말 그대로 경화의 의미가 뭐예요? 경화. 경화. 딱딱하게 한다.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은, 자, 식용유가 있어요. 식용유는 뭐가? 불포화지방산이 들어있기 때문에 상온에서 무슨 상태예요? 상온에서 액체 상태지요. 자, 여기다가 우리가 뭐 니켈 촉매든 아무튼 뭐 그래. 가장 많이 하는 게 니켈 촉매예요. 자, 니켈 촉매 하에서, 자, 여기다가 뭐를 해? 여기다가 수소를 첨가를 해요. 수소 첨가해. 수소. 그럼 어디에 첨가가 되겠어요? 수소 첨가하면 어디에? 불포화지방산의 이중결합의 수소가 첨가가 돼요. 그죠? 그러면은, 자, 불포화지방산이 수소 첨가를 하게 되면 뭐로 바뀌게 되겠어요? 불포화지방산이 뭐로 바뀌어? 자, 불포화지방산의 이중결합에다가 수소를 첨가한다고. 그러면 뭐가 돼? 그럼 불포화지방산이 뭐로 바뀌겠어요? 포화지방산으로 바뀌게 되잖아. 그죠? 포화지방산이 된다고. 포화지방산. 자, 근데 대부분 불포화지방산을 우리 뭐 여러 번 봤지만, 자, 대부분 불포화지방산의 탄소의 수가 몇 개예요? 자, 기억 안 나면 다시 한번 보세요. 거기 불포화지방산, 어? 그 불포화지방산의 그 표 있죠, 표. 표를 보시면은, 자, 이중결합이 하나짜리인 올레산부터 시작해갖고